긍정적으로 함으로써 우리가 친해져야 돼. 그래야 그 우리도 그래야 그 미스터 비스트가 우리 채널에 놀러 와가지고 댓글 한번 남겨주면 어떻게 돼? 고정 댓글 딱 달아놓으면 우리는 구독자가 쭉 늘어나는겨. 내가 알려줬잖아, 그지? 우리 다 함께 유튜브 성장하자고. 자, 일단 핑거 하트 만들어봐. 자, 따라해. 전세계 일 위 유튜브, 유튜브가 아니고 유튜버. 알았지? 다시 한다. 자, 시작. 전세계 유튜버 일 위 미스터 비스트 짱. 랄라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미스터 비스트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자, 미스터 비스트 나의 하트 미사일을 받아라. 하트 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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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자, 이렇게 미스터 비스트한테 우리가 이렇게 하트 미사일을 딱 보내고 긍정송을 딱 보내면 미스터 비스트가 내 채널에 놀러 올까 안 놀러 올까? 올 수 있어. 그건 아무도 몰라. 장담하면 안 돼. 세계 일 위 미스터 비스트가 내가 계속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계속 메시지를 보내면 미스터 비스트가 내 채널에 놀러 온단께? 그럼 세계 일 위 아니요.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요? 미스터 비스트가 거의 삼억 명이 가까워지고 있어요. 지금 삼억 명이. 나도 그렇게 될 거예요. 유튜브 채널. 알겠죠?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성장하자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. 알았죠? 자, 또 누구야 누구야? 우와, 너무 좋아. 삐삐삐님 뭐가 좋아? 내가 좋아? 자, 우리는 잼미, 어, 잼민이님도 자, 차례대로 내가 요 들어온 사람 딱 세 명 선착순으로만 해줄게. 자, 핑거하트 딱 해봐. 응. 핑거하트 딱 해봐. 자, 한번 해볼까? 자, 잼민이 이름으로 하는겨. 자, 누구야? 김, 임태웅님. 그리고 미스터 비스트가 들어왔는데 여기다 댓글을 안 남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보고 있을 수 있단 말이야. 눈팅한단 말이야? 아무도 몰라 그거는. 자, 핑거하트 만들어봐. 자, 우리는 자, 누구야? 잼민이지? 잼민이. 자, 잼민이라고 이름을 하고 다 같이 해보자. 자, 잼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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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잼민이님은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잼민이님 하트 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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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잼민이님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시고, 우리 또 누구야? 임태몽님도 제 채널에 이렇게 아침, 아침에 방송 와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자, 요렇게 딱 세 명만 딱 하고 또 누구요? 어, 나머지는 어, 우리 다 함께 하는 걸로 해보자. 자, 주어를 바꾸자. 이름 따로 안 부르고, 자, 우리는이라고 해보자. 자, 자, 요거는 내가 이제 저기 뭐냐, 율동하고는 다 알려줬지? 나 이제 맨발 걷는 거 좀 찍어야 된게, 맨발 걷는 거 찍으면서 할게. 알았지? 자, 맨발 걷는 거 찍으면서 내가 방송을 한다 이거요. 자, 요렇게 한번 해보자. 자, 자, 보이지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, 나도 오케이. 나도 다 참여해. 지금 삐삐삐님, 김카수현님, 그리고 누구야? 우리는 잼민이님, 삐삐삐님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피스 오브 마인드님, 자, 다 함께 따라해보자. 핑거 하트 만들어봐. 자, 나 맨발로 걸으면서 한다. 자, 우리는, 우리는, 우리는 짱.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자, 하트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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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오늘 강의 한번 하고 가려고 이쪽으로 왔어. 어때? 여기 숲속 교실이야. 오늘 오늘 학교 안 가지? 학교 안 가는데 오늘은 여기 숲속 교실에서 수업을 듣는겨. 온라인으로 티비 한번 해보자. 자, <clears throat> 자, 이제 강의를 할 거예요. 어때? 강당이 딱 만들어졌지? 숲속 교실 딱 적혀 있잖아. 그지? 보여 안 보여? 보이지? 자, 숲속 교실 돼 있잖아. 그지? 이게 이렇게 하면은 저기 뭐냐, 버퍼링 걸린다고? 심해? 심해 안 심해? 자.